그 침묵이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순간 누구도 먼저 연락하지 않고 당신은 휴대폰을 바라보며 그가 아직도 당신을 생각하고 있을까 상상하죠. 시간이 잠시 멈춘 듯한 그 순간 말은 없지만 두 사람 사이엔 대화가 흐르고 있어요. 자존심, 그리움, 그리고 어쩌면 약간의 두려움으로 이루어진 대화. 그 마음 알아요. 누구나 한 번쯤 그런 순간을 겪었으니까요. 안녕이라는 한마디를 보낼까 아니면 조금만 더 기다릴까 망설이죠. 그가 이미 마음을 정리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도 어딘가 깊은 곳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불편하게 느껴지는 침묵 속엔 놀라운 힘이 숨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침묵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드러내죠. 때로 두 마음이 멀어지는 이유는 더 성숙한 마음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또 어떤 때는 서로가 다시 열리기 전에 자신의 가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죠. 이건 바로 그 이야기예요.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들과 공기 속에 남은 의미에 대한 이야기. 당신과 그가 연락을 멈췄을 때 그 사이에 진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 전에 이런 진솔하고 가벼우면서도 의미 있는 이야기를 좋아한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러면 유튜브가 당신에게 사랑을 이해하고 무엇보다 자신을 이해하는 더 많은 콘텐츠를 추천해 줄 거예요. 당신과 그의 연락이 멈추면 그의 머릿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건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어요. 그가 처음 느끼는 감정은 혼란이에요. 당신의 부재를 느끼지만 괜찮은 척하고 감정을 통제하려 애쓰죠. 하지만 마음은 속이지 못해요. 그래서 그의 머릿속이 복잡하게 돌아가기 시작하죠. 처음 며칠 동안 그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건 잠깐의 휴식일 뿐이야. 곧 그녀가 연락하겠지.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메시지도 반응도 신호도 없어요. 그때 자존심이 호기심으로, 호기심이 의문으로 바뀌죠. 그녀가 포기한 걸까? 혹시 이미 다른 길로 간 걸까? 그 의문 속에 그리움이 스며들어요. 그는 당신의 웃음, 대화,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던 당신의 눈빛을 떠올리죠. 의도한 건 아니에요. 그저 무의식이 억눌렀던 감정을 끌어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리움이 커질수록 그는 더 감추려 해요. 남자들은 감정을 이해하기 위해 침묵이 필요해요. 그 침묵이 거울이 되어 그들이 회피하던 감정을 직면하게 만들죠. 그 시간 동안 그는 당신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게 돼요. 부재는 존재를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니까요. 하지만 그가 자존심과 그리움 사이에서 흔들릴 때 당신 안에서도 무언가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를 당신에게 완전히 빠지게 만들고 싶나요? 많은 여자가 비밀로 간직하는 아주 특별한 이북이 있어요. 그 안에는 남자의 심리를 자극하는 강력한 매력 기술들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요. 그가 깨닫기도 전에 이미 당신에게 중독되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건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전장이 됩니다. 한쪽에서는 괜찮아, 다 통제되고 있어 라고 믿고 싶어 하지만 다른 한쪽은 소리치죠. 왜? 무슨 일이지? 당신은 생각을 멈추려고 애쓰지만 그 생각은 다시 돌아옵니다. 보이지 않는 실로 두 사람이 연결된 것처럼 잊으려 하면 할수록 그 끈이 더 강하게 당겨지는 느낌이죠. 호기심으로 위장한 불안이 찾아오고 그의 작은 흔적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시기는 사실 당신이 자신에게 돌아가야 할 때라는 초대장이에요. 당신이 초점을 바꾸어 자신의 에너지를 돌보기 시작하면 진동이 달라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바로 이렇게 작동하죠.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자신이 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결핍의 진동은 거리를 불러오고 자기 사랑의 진동은 존재를 불러옵니다. 그러니 그가 무엇을 느끼는지 해석하려 애쓰기보다 지금은 당신이 무엇을 느끼는지 다시 느껴보세요. 깊게 숨 쉬고 자신에게로 돌아오세요. 당신의 루틴을 돌보고 몸과 마음을 챙기세요. 그가 그리운 이유는 사실 자신이 그리웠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그리움이 방향을 바꿔 자신의 평화를 그리워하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새로운 방식으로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우주는 이렇게 말하죠. 이제 그녀는 침묵 속에서도 사랑을 진동시킬 줄 아는구나. 침묵의 힘을 이해하면 그건 부재가 아니라 전략적인 존재감이 됩니다. 그 안에는 신비로움이 있고 그 신비가 바로 호기심을 자극하죠. 당신이 더 이상 쫓지 않을 때 두 사람 사이의 에너지가 바뀝니다. 당신의 존재에 익숙했던 남자는 이제 그 에너지를 잃고 공허함을 느끼게 돼요. 그건 본능이에요. 늘 당연하던 것이 불확실해질 때 사람은 그것의 가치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침묵은 강력한 매력을 가지는 거예요. 이건 게임이 아니라 진동의 문제예요. 당신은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여성의 에너지는 고요하고 자신감 있고 평온할 때 가장 강하게 빛납니다. 당신이 자신을 돌보며 부드럽게 머무를 때 우주는 그 에너지를 반영해 응답합니다. 그는 그걸 느껴요. 이유는 몰라도요. 연락의 부재는 감정의 메아리를 만들어냅니다. 그 메아리가 메시지보다 더 크게 울리죠. 그는 궁금해집니다. 그녀는 어디 있을까? 누구와 있을까? 지금 뭘 하고 있을까? 그리고 모르게 당신은 다시 그의 마음속을 차지하게 됩니다. 집착이 아닌 에너지로. 그게 바로 놓아줌의 힘 빠꾸우리예요. 당신이 놓을수록 우주는 진짜인 것을 더 가깝게 끌어당깁니다. 그 에너지가 성장할수록 당신은 더 이상 뒤쫓는 여자가 아니라 기억되고 그리워지고 존중받는 여자가 됩니다.
침묵이 존재를 그리움으로, 그리움을 끌림으로 바꾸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침묵이 같은 결말을 갖진 않아요. 그건 세 가지 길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각각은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첫째, 그가 돌아올 때 며칠, 몇 주 혹은 몇 달이 지나서라도 그는 돌아옵니다. 그때는 시간이 말 대신 역할을 한 거예요. 그는 공허함을 느끼고 당신의 존재를 떠올리며 움직여야 한다는 걸 깨닫죠. 하지만 그 순간 중요한 건 다시 급하게 마음을 주지 않는 거예요. 차분하게, 성숙하게 대화하세요. 당신이 변했다는 걸 느끼게 하세요. 둘째, 그가 돌아오지 않을 때 아프지만 그것 또한 승리예요. 우주가 당신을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을 놓게 하며 더 맞는 사랑으로 향하게 하죠. 이 침묵은 해방입니다. 끝이 아니라 완성입니다. 셋째, 시간이 두 사람을 잠시 갈라놓지만 동시에 준비시킬 때 각자의 길에서 성장하고 성숙해진 후 어느 날 뜻밖의 순간에 다시 만나죠. 이번엔 새로운 버전의 두 사람이 만나는 거예요. 운명은 이런 시너지를 사랑하죠. 어느 길이든 그건 이름이 아니라 배움이에요. 침묵은 비어 보이지만 그 안엔 오직 시간이 보여줄 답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침묵의 시간 동안 가장 중요한 건 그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그의 부재는 벌이 아니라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과 다시 연결될 기회입니다. 기다림의 에너지를 버리고 창조의 에너지로 들어가세요. 새로운 습관, 새로운 공간, 새로운 감정을 만드세요. 당신을 위해 머리를 가꾸고, 당신을 위해 예쁜 옷을 입고, 걸으며 미소 짓고 세상을 천천히 바라보세요. 당신이 매일 자신을 선택하기 시작할 때 우주는 신호를 받아요. 이 사람은 이제 최고의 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구나. 그리고 그 변화는 느껴집니다. 그도 느껴요. 불안하던 여자가 이제는 고요하고 자신감 있는 에너지를 가진 걸. 그때 그가 느끼는 건 바로 이것이죠. 뭔가 그녀가 달라졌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게 바로 당신의 진동이 바뀌었다는 증거예요. 진정한 끌림의 힘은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이 시간을 이용해 사랑으로 놓아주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믿어요. 나의 것은 결국 나를 찾아올 거예요. 이 문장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불안의 무게를 내려놓고 다시 자신에게 힘을 돌려주기 때문이죠. 집착 대신 신뢰하세요. 우주는 서두르지 않아요. 그는 조화로 일합니다. 부족함이 아닌 풍요의 장면을 그리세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재로서 선택해주는 누군가를 떠올리세요. 그 이미지를 자꾸 마음속에 새길수록 당신은 그 현실에 가까워집니다. 이 간단한 확언들이 도와줄 거예요. 나는 충분해. 나는 가벼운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평화다. 이 말들이 잠재의식을 다시 쓰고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 이 시간 동안 당신의 물리적인 에너지도 돌보세요. 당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일을 하세요. 음악을 듣거나 느긋하게 목욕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새로운 책을 읽는 것처럼요. 자기 돌봄은 당신의 진동을 움직이는 연료입니다. 당신이 행복할 때 우주는 그와 같은 진동의 사람들과 상황을 되돌려 줍니다. 그렇게 해서 삶의 순환이 다시 정렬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돌아오지 않더라도 무언가 훨씬 더 큰 것이 돌아옵니다. 바로 당신의 자존감입니다. 침묵 속에서 피어나는 여자는 자신의 가치를 믿는 법을 배운 여자예요. 당신이 스스로를 다시 세우는 동안 우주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에게 향하는 올바른 길을 다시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당신은 작은 징후들을 발견하기 시작할지도 몰라요. 우주는 소리치기 전에 속삭이니까요. 그가 당신의 스토리를 보고도 답하지 않거나 오래된 사진에 갑자기 좋아요를 누르거나 간접적인 댓글을 남기기도 하죠. 혹은 공통 친구가 뜬금없이 그의 이름을 언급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그가 꿈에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에너지의 동시성이에요. 아직 연결이 살아있다는 우주의 신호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신호들을 해석하려 달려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건 행동하라는 초대장이 아니라 에너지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알려주는 속삭임이에요. 가장 강력한 반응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저 자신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거예요. 가볍게, 자신감 있게, 자신에게 집중하며. 당신이 평온하게 반응할 때 우주는 이렇게 이해합니다. 이 사람은 진짜를 받을 준비가 되었구나. 진짜 사랑은 쫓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그저 느껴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정이 다시 태어나는 공간이 바로 침묵입니다. 어느 순간 침묵은 더 이상 기다림이 아니라 대답이 됩니다. 당신은 안에서 느껴요. 더 이상 불안이 없고 오직 평화만 있음을. 움직이지 않는 것에 계속 머무는 건 결국 자신에게서 멀어지는 일이라는 걸 마음이 받아들이죠. 그래서 괜찮아요. 앞으로 나아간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평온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침묵이 가벼워지기 시작하면 그건 치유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당신은 깨닫습니다. 누군가가 있어야 완전한 게 아니라 당신의 존재만으로 이미 충분하다는 걸. 진짜 사랑은 당신을 불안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건 사라지지 않아요. 머물거나 아니면 더 나은 것으로 바뀌죠. 이걸 이해하는 순간 놓아줌이 자유로움으로 바뀝니다. 우주는 당신이 내려놓을 때 가장 강하게 움직여요. 나를 진심으로 선택하는 것만이 나의 것이다. 이 말을 할 때마다 당신의 내면이 강해집니다. 그때부터 당신은 사랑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됩니다. 끝은 벌이 아니라 전환점이에요. 그의 부재는 진짜가 들어올 공간을 열기 위한 과정이죠. 기대가 사라진 마음에는 항상 새로운 것이 찾아옵니다. 이제는 당신의 에너지를 다시 프로그래밍할 때입니다. 당신이 매일 생각하고 느끼는 것이 결국 당신에게 다가올 현실을 만듭니다. 예전엔 두려움과 결핍으로 진동했다면 이제는 확신과 풍요로 진동할 시간이에요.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상호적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가벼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진심 어린 존재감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 말을 몸이 믿을 때까지 반복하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생각이 아니라 당신을 강하게 만드는 생각을 선택하세요. 이 확언들을 일상으로 만드세요. 나는 충분하다. 나는 우주의 시간표를 신뢰한다. 나는 나와 같은 진동의 사랑을 끌어당긴다. 이 연습은 당신의 잠재의식을 다시 써서 건강한 사랑을 인식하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그 이후로 당신은 감정의 부스러기를 더 이상 받지 않게 돼요. 당신의 에너지가 스스로 거부하니까요. 진동이 바뀌면 우주는 반응합니다. 진짜 사랑은 노력하지 않아도 흐릅니다. 당신은 이제 선택받으려 애쓰지 않습니다. 당신이 사랑의 진동이 되었기 때문에 사랑이 자연스럽게 당신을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침묵은 벌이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그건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진실을 보여주기 위해 온 거예요. 사랑은 결국 당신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 비어 보였던 그 공간은 우주가 당신을 다시 자리 잡게 하기 위해 만든 여백이었어요. 그 안에서 당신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의심 대신 힘을 찾게 되었죠. 이제 당신은 압니다. 아무것도 쫓을 필요 없다는 걸. 당신의 것은 당신의 진동 주소를 알고 있고 언제나 길을 찾아옵니다. 돌아오지 않는 것은 그저 머무를 운명이 아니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 또한 괜찮습니다. 올바른 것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의 평화는 어떤 메시지보다 값집니다. 그러니 숨을 고르고 믿고 가볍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제 그 아프던 침묵이 당신을 인도하는 목소리가 되었으니까요. 결국 두 사람이 말을 멈추는 순간 우주는 당신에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주는 언제나 완벽한 타이밍을 알고 있습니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가 꼭 필요한 사람과 나누세요. 당신의 에너지가 언제나 사랑, 가벼움, 그리고 진실로 진동하기를. 그게 바로 우주가 당신에게 되돌려줄 에너지니까요.